장인 정신을 가진 기능인을 육성합니다. 천구백오십이 년에 개교한 경기도 유일의 공립기계고 평택기계공업고등학교. 평택기계공업고등학교는 우수한 교육 프로그램을 통해 국제기능올림픽대회, 경기도 기능경기대회, 전국 기능경기대회 등 각종 대회를 제패하고 있습니다.
이십일 세기 지식창조 시대에 마이스터고로 다시 태어나는 평택기계공업고등학교는 미래 자동차 기기 분야의 산업을 책임질 기술 영재를 양성하는 학교입니다.
이천팔 년 특성화 고등학교로 지정된 평택기계공업고등학교는 학과별로 차별화된 교육을 통해 지역사회에 꼭 필요한 맞춤형 인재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또한 평택시와 지역산업체의 후원으로 이천십 년에는 산업수요 맞춤형 고등학교인 마이스터고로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미래의 첨단 자동차 기계 산업을 이끌어갈 마이스터를 육성하는 평택기계공업고등학교.
어, 여러분들이 어, 사용해서 이 아이콘들을 사용해서 그림을 그릴 수 있습니다.
평택기계공업고등학교는 기능 분야의 유능한 인재를 조기 발굴해 개인의 잠재 능력을 최대한 키워주고 있습니다.
한번 삼 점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삼 점은 삼 점을 클릭한 상태에서 어느 한 지점과 지점을, 그렇죠?
우리 학교에서 배울 수 있는 기회가 많아서 좋아요.
그러니까 모든 요소들이 전부 다 삭제.
생산 자동화 제어과, 시스템 제어과, 자동차 금형과, 자동차 기계과의 네 개 학과를 운영하고 있는 평택기계공업고등학교. 평택기계공업고등학교는 마이스터로서 이론과 실무를 겸비한 글로벌 기능인을 육성하기 위해 각 학과별로 첨단 실습 기자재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많이 할 수 있다.
현장에서 할 수 있는 실습을요, 학교에서 직접 배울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이 장비들은 우리 학교에서 쓰는 장비들은 회사에서 많이 사용되는 장비들로서 직접 학생들이 이걸 배우고 익힘으로 해서 곧바로 현장에 나가면 적용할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입니다.
전교생이 뛰어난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평택기계공업고등학교는 쉰네 개의 지역산업체와 산학협력을 체결해 졸업 후 해당 기업에 취업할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하고 있습니다. 또 사 플러스 일 교육 시스템을 통해 삼 학년 재학 중 일주일에 하루는 협약 기업에 출근해 산학 겸임 교사로부터 맞춤형 교육을 받고 있습니다.
미래의 기술 인재가 되기 위해 밤늦도록 구슬땀을 흘리는 학생들. 첨단 기술교육의 요람, 평택기계공업고등학교에는 실현 가능한 꿈이 있습니다.
자동차 공장, 우유 공장, 제철소 등 공장에서 쓰이는 생산 자동화 시스템을 학생들이 설계하고 꾸미고 만들어보고 하는 자동화 시스템의 기본이 되는 과정을 실습하고 있습니다.
우리 학교에서는 최신의 장비를 가지고 세계 최고의 기술자가 될 수 있는 꿈을 이룰 수 있습니다.
평택기계공업고등학교는 학생들이 내 집처럼 편안한 분위기에서 기술을 연마할 수 있도록 학생 식당을 비롯한 편의시설을 적극 운영하고 있습니다.
우리 학교는 음식이 다양하게 나와서 좋아요.
집에서 먹는 것처럼 잘 나와요. 우리 학교 최고 맛있어요.
또한 인터넷 방송국 드림인을 통해 장소와 시간에 구애받지 않는 유러닝 시스템을 구축했습니다. 실시간 화상 강의 시스템을 통해 이루어지는 교과별 인터넷 방송 강의는 원격 교육, 재택 수업 등을 가능하게 해 부족한 학습을 언제든지 보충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본교는 학생들이 행복한 학교, 학부모가 만족하는 학교, 교사가 보람을 느끼는 학교가 되도록 전 교직원이 혼연일체가 되어 노력하고 있습니다. 창조적인 혁신과 도전으로 삼 년 후 여러분의 꿈을 실현시켜주는 학교가 될 것입니다.